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죽음의 수학. 수학 문제를 틀리면 저기 있는 괴물에게 잡아먹히는 그런 공포게임인데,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로 말씀드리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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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십니까? 저는 사단 법인에서 인증된 수학 초천재였습니다. 뭐 잘 안 보이시겠지만요. 그 말은 즉슨 이 공포게임은 저에게 전혀 위협이 되지 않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자, 이렇게 레벨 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일 같은 경우는 더하기만 나오더라고요. 레벨 이는 뭐 뺄셈만 나오고 그렇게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느낌인데, 아, 저 같은 수학 초천재한테 덧셈은 너무 쉽죠. 자, 저렇게 칼을 먹어주면은 저 괴물한테 피가 달아요. 한 칼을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먹으면은 저 괴물이 죽더라고요. 자, 그대로 직진. 근데 약간 이 아저씨 뛰는 폼이 조금 <laughs> 나루토 같은데? <laughs> 아, 내게 허락된 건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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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조금이라도 끼면 죽는구나. <laughs> 미안하다. 나 이게 조금이라도 긴가민가 하면서 이렇게 끼면은 죽네요. 좋아, 이번엔 절대 죽지 않겠어. 아, 뭐 일 단계인데 뭐 간단 간단하게 깰 수 있겠죠. 이게 볼 때는 좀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이게 막상 직접 해보면은 조금 어려워요. 아, 칼 한 대만 더 맞추면은 저 괴물 죽을 텐데. 어, 나왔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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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끝났어. <laughs> 야, 죽는 것 봐. 완전 우리 집 강아지처럼 이렇게 배 보여주면서 뒤로 눕네요. 귀여운데? 자, 일 단계 레벨 클리어. 자, 일만 포인트를 얻었는데 이 게임에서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게임에서 포인트가 쌓이면은 랭킹이 오르거든요. 랭킹이 아마 이십만 점이 일 등인데 제가 벌써 일만 점을 얻었죠. 그 말은 즉슨 이 게임을 하는 사람이 더럽게 없다는 거예요. <laughs> 자, 바로 이 단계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봐봐. 이 라운드 마이너스 나올 줄 알았다. 그럼 삼 라운드 때 곱하기 나오나 설마? 아, 나 덧셈부터는 조금 약한데? 자, 이거 뭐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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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사, 칠이었어! 젠장! 와, 게임 잘 만들었네요. 아주 어려운 게임이야. 이 수학 천재인 나조차도 조금 어려웠어요. 오케이, 조금 집중해 볼게요. 뭐야, 뭔 소리야? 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 어, 나이스. 덕분에 많이 왔다. 여기 어디야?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행됐어. 뭐야, 뭐야, 나 가만히 있었던 게 내가 푼 것보다 잘 풀었는데? 제가 풀었을 땐 죽었는데. <laughs> 나이스 나이스 설계죠. 봤죠? 이건 칼 먹어주고 바로 십팔로!
쩔었다. 그래, 아직 레벨 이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벌써 주춤주춤하면 안 돼요. 자, 레벨 이 컴플리트! 일단 일만 포인트를 또 얻었고요. 어, 그럼 잠깐만, 이십만 포인트를 얻으려면은 이십 단계까지 다 깨야지만 그만큼 얻을 수 있다는 건데 이십만 포인트 생각보다 좀 어렵긴 하네요. 자, 넥스트 레벨 바로 도전합니다. 구사 삼십육! 이건 끝에만 맞추면 돼. 사육에 이십사! 좋아, 끝에만 맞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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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에 사! 칼 먹어주고 왼쪽으로. 좋았어. 오, 사, 이십! 이건 영이다. 끝에만 맞춰주면 돼. <laughs> 어, 좋아, 개꿀 개꿀. 오, 사, 이십! 좋았어. 굳이 어렵게 할 필요 없어. 구, 사, 삼십육. 아니네, 구, 삼, 구, 삼, 구, 삼, 이십칠이야! 어, 어, 망할 뻔했어. 어, 어, 또, 또 구삼이다. 나이스. 어, 헷갈려. 육사, 이십사, 육사, 팔육에 사십팔, 팔육, 삼십육! 아, 젠장! 어, 잡았다! 어, 다행, 다행이다! 어, 구사, 구삼, 이십칠, 구사, 삼십, 삼십육. 어차피 맞았네요. 봤죠? 저의 이 수학 영재. 봤죠? 사단 법인. 어? 이 저라고요, 이게. 보이십니까? 자, 바로 넥스트 레벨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단계고요. 아마 사 단계 때는 나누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어? 핫! 십삼. 십사 빼기 칠. 십사 빼기 칠? 십사 빼기 칠이라고? 이건 칠이야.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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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이, 이십이 빼기 사! 칠이다! 아, 젠장! 야, 너무 어려워! 아, 이거 나 막 바보라고 놀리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시, 진짜 실제로 하면 어렵다니까요, 진짜로? 십팔 빼기 오는 십삼이죠. 좋아, 칼 한 대만 더 맞추면 되거든요? 이거 칼만 먹으면 끝나. 제발 칼! 이건 끝났어. 깼다. 하지만 오른쪽으로 꺾어줌으로써 더 안전하게. 이거 나중에 씨, 뭐 막 어, 얼마나 어려워지려고 이러는 거야? 아, 나 벌써부터 내 한계인데? 잠깐만, 이건 뭐야? 이건 운인 것 같은데? 저 운 좋거든요? 저만 믿으십시오. 자, 왼쪽. 아, 젠장! <laughs> 까비. 야, 이거는 수학 능력이 아니잖아. 나이스! 이렇게 운빨 요소는 제가 좀 약해요. 저는 머리 쓰는 것에 강하기 때문에. 자, 바로 다음 레벨 도전합니다. 자, 벌써 오 단계죠. 이제 슬슬 곱셈 나. 팔, 육이 사십이, 오십사. 와, 진짜 어려워. 어, 아닌가?
사팔에 삼십이, 삼십육. 어, 나 방금 틀린 것 같은데 맞췄어. 구칠, 구칠, 칠구, 육십삼, 삼삼, 삼, 칠십! 오삼, 십오! 이십. 사오, 이십팔! 오케이. 팔육에 육팔에 사십팔! 좋아, 이제 칼 하나만 더 먹으면 되거든요? 오, 이십오. 이건 너무 쉽다. 끝났어. 아, 다행이다. 레벨 오 단계는 좀 어려워. 육팔에 사십팔. 어, 저 괴물 점점 좀 체력이 많아지는 느낌이에요. 기분 탓인가? 자, 레벨 오까지 깼습니다. 뭐 레벨 오까지 깼는데 뭐 별로 안 걸렸거든요? 이 느낌이라면은 뭐 제가 랭킹 일 위 찍지 않을까 싶어요. 좋아, 벌써 레벨 육 단계구만. 레벨 육 단계부터는 고쌤과 뺄셈이 같이 나옵니다. 뺄셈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집중 집중 해야 돼요. 자, 구십팔에 칠십이 빼기 팔! 칠십이! 짠! 아니 씨! 어렵구만. 확실히 어려워. 확실히 어려워. 지금부터 집중합니다. 구십팔에 칠십이 빼기 오, 칠십이, 육십오, 칠십팔에 오십육, 오십삼! 아하! 호하! 호하! 사삼 십이, 팔, 팔십칠에 오십육, 칠, 사십구! 와, 진짜 어려워! 팔십삼 이십사 빼기 육, 십팔. 얼마 안 남았어. 두 대만 더 때리면 돼요. 구사 삼십육, 삼십. 좋아, 이번 문제는 쉬웠다. 좋아, 한 대만 더! 팔십삼 이십사. 이십사라고? 이거 십칠이겠지? 나이스! 구육에 오십사. 짠! 나이스! 드디어 칠 스테이지다. 럭키 세븐! 저는 숫자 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다행이군요. 삼구 이십칠. 이것도 뭐 끝에 자리만 맞추면 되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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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오, 십, 이, 칠에 십사. 사단 법임씨, 분명 이 상장에는 이 아이는 훌륭한 수학자로 클 것입니다라고 써있었는데 전 그렇지 못했어요. <laughs>